안녕하세요. 우솔티비의 연우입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미스터리한 이야기, 바로 칠대 불가사의에 대해 알아볼게요. 아주 신기해서 사람들도 어떻게 만들었지 하고 깜짝 놀라는 거입니다. 엄청나게 무섭거나 신기한 거일 수 있고요. 어쩌면 외계인들이 만들었다는 설도 있어요. 그러면 바로 출발해보죠. 첫 번째는 이집트의 피라미드! 삼각형 모양 그거지. 엄청나게 큰데 무려 백사십육 미터. 옛날에는 세계에서 제일 높은 건물이었어요. 돌은 몇 개나 쌓았냐면 무려 이백삼십만 개! 그걸 기계도 없이 만든 게 미스터리입니다. 외계인이 도와줬다는 설도 있어요. 두 번째, 바빌론의 공중정원 이라크입니다. 이라크는 모르겠고요. 공중전설, 공중정원. 진짜 하늘에 떠있는지는 모르겠고요. 일부는 거대한 계단식 정원이라고도 합니다. 물이 위로 흘렀다는 미스터리. 지금은 없고요. 존재했는지도 몰라요. 제삼 로도스의 거상, 그리스에 있는데요. 엄청나게 컸어요. 자유의, 이게 자유의 여신상이라고 하면 한 이 정도 낮았을까요? 옛날에 한국 앞 양쪽에 다리처럼 서 있었 이렇게 큰 지진으로 쓰러졌고요. 다시는 세워지지 않는데요. 네 번째, 알렉산드리아의 등대, 이집트입니다. 항구를 밝히던 세계 최초의 등대, 알렉산드리아 등대. 지금 등대랑 비슷할 것 같은데요. 엄청나게 커서 백 킬로미터 밖에서 보였습니다. 배들이 길을 잘 찾았고요. 지금은 지진으로 무너졌지만 다이버들이 해저에서 흔적을 찾고 있, 있어요. 마우솔로의, 아니 다섯 번째, 마우솔로의 영모 터키입니다. 다 예쁘고 그대한 무덤 마우솔로의 왕의 명, 영묘 무덤인데 아주 아름답대요.
그래서 무덤을 영어로 mausoleum이라고 불러요. 이름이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여섯 번째, 아르테미스 신전, 터키. 여섯 번째는 여신을 위한 궁전, 아르테미스 신전. 아르테미스 신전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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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알고 있듯이 그리스의 제우스 아들, 아니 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긴 터키라 달라요, 달라. 기둥이 엄청나, 어쨌든 기둥이 엄청나게 많았다고 했는데요. 약 백이십칠 개 기둥으로 만들어졌고 너무도 아름다워서 사람들이 눈이 띠용 됐다고 합니다. 지금은 전쟁, 불, 약탈 등 슬프게도 지금 몇 개의 기둥밖에 없어요. 일곱 번째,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그리스상, 마지막 고대 불가사의 제우스 신상. 오, 번쩍번쩍. 아, 아, 아까도 하네. 엄청나게 큰 신상, 무려 십이 미터 금과 상아로 만들어진 의자에 앉은 모습이었고요. 진짜 신상, 신처럼 보였어요. 으아! 보너스로 모아이 석상은 불가, 고대 불가사의 포함되지 않아요. 그건 전혀 모르겠어요. 하, 하. 왜냐하면 아까 저도 모른다 했죠? 음, 근데 그, 그까지 합치면 제 팔 대 불가사의. 근데 모아이 석상도 엄청나게 수수께끼예요. 왜냐하면 몇 개는 팔십 톤이 넘었고요. 눈인 것도 있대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라서 사람들이 뒤집어졌대요. 어때요? 오늘은 제 칠 대 불가사의와 바로 마지막에 모아이 석상을 알려줬어요. 어때요? 꾹 좋아요와 꾹꾹꾹 눌러주세요. 다음번에는 아주 아주 재밌는 걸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 우솔티비의 연우가 다시 돌아온다. 바이바이. 잘했어?